이에 머스크 씨이오는 한국을 최우선 후보지 중 하나로 고려한다고 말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테슬라 전기차 생산 공장 유치 추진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양경제자유구역의 테슬라 기가팩토리 건립에 관한 보도자료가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었는데요. 어, 먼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한국이 기가팩토리 최우선 후보지 중 하나라고 어, 했고요. 한국은 전기차, 어, 배터리나 부품 수급이 우수한데요. 작년에 전기차 시장에서 세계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동환 고양 특례시장은 교통, 항만, 인력 입지 여건이 우수해서 경기 북부 규제 해소와 또 경기도 균형 발전 촉매 역할을 기대한다고 했고요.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란 어, 십억을 뜻하는 기가에서 이름을 따온 것으로 리튬 이온 배터리 공장 또는 전기 자동차 생산 공장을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기가팩토리는 전기차 생산 공장이라는 거죠. 현재 미국을 제외하면 기가팩토리는 중국 상하이와 독일 베를린 두 곳에 세워져 있는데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윤 대통령이 미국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를 화상으로 한국을 기가팩토리 건설 후보지로 긍정적으로 검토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에 머스크 씨이오는 한국을 최우선 후보지 중 하나로 고려한다고 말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경제자유구역 지정 일 차 관문을 통과한 고양시가 기가팩토리 유치를 고양경제자유구역과 연계할 것을 경기도와 정부에 제안할 계획인데요. 테슬라는 아시아 제이 전기차 생산 기지를 검토하고 있는데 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등이 후보지입니다. 지난해 테슬라는 백사만 대를 판매한 세계 일 위 전기차 업체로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봇 기술까지 첨단 기술, 어, 선도 기업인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와 텍사스, 그리고 중국 상하이, 독일 베를린 이렇게 총 네 곳에서 완성차 공장 가동 중입니다. 연간 백오십만 대 이상을 생산할 아시아 제이 전기차 생산 기지를 검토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 한국을 비롯해서 이 네 곳 중에 한 곳이 후보지로 결정될 것이라고 합니다.
고양시는 어, 높은 기술력과 인력, 그리고 입지, 경제자유구역 혜택 등으로 입지 경쟁력이 있습니다. 어, 테슬라의 전기차 공장은 풍부한 전기차 시장 수요, 우수한 인력, 부품 수급이 가능하고 세제 혜택이 뛰어난 곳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온 등 배터리 업체와 최고 수준의 부품 수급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 내년 테슬라의 부품 구입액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삼조 원이라는 전망인 만큼 전기차 산업 공급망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한 해 한국 시장의 전기차 판매량은 십이만 팔천 대로 세계 구 위 수준입니다. 고양특례시 이동환 시장 취임 후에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중첩된 규제, 배드타운으로 전락한 고양시의 자족 기능을 되살리기 위해서였는데요. 십일월 칠일 경제자유구역 지정의 일 차 관문인 개발계획 용역 대상지로 선정이 되어서 내년도 산자부 경기 경제자유구역 확대 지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팔일 어, 고양특례시가 어, 경기 북부 최초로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고, 이동환 시장은 최종 관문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경제자유구역이란 해외 투자 자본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기 위해서 세제 감면이나 규제 완화 등의 혜택을 부여하는 경제특별구역을 말하는데요. 테슬라 같은 첨단 기술을 갖춘 해외 기업이 입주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 셈이죠. 이동환 시장은 고양 경제자유구역은 교통, 항만, 또 우수한 인력 등, 어, 입지 여건까지 갖춘 지역이며, 기가팩토리의 주 회사는 고양 경자구역에 유치하고 협력회사는 경기 북부 등 주변 지역에 유치할 수 있도록 확대하고 기업 유치 방안을 마련하여, 어, 경기도 균형 발전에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고양시는 인천, 김포공항, 인천항, 평택항 등 수출입 교통망도 편리하고 또 서울, 경기, 또 인천의 수도권 이천만 명의 수요가 확보된, 어, 장점이 있는 시장입니다. 고양시 관계자는 현실적인 요소를 다양하게 고려하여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고 적절한 세제 지원과 인센티브가 제공이 된다면 또 기가팩토리 공장 유치도 가능할 것이라 했고, 경제자유구역의 성공의 핵심은 규제 완화와 기업 유치를 위한 경제 활성화, 그리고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뛰어난 기업 유치를 위해서 정부와 또 기업, 연구소 등과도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모든 고양 시민의 바람이듯이 아무쪼록 고양경제자유구역으로 거듭나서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 공장이 이루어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